안녕하세요. 인스펙팅룸 엄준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애플워치 7을 가지고 왔는데요. 제가 매장 가서 직접 픽업을 해왔는데 여러분들이 궁금하시는 컬러 midnight랑 starlight 그것도 직접 보고 왔습니다. 그 얘기도 잠시 뒤에 같이 해드리도록 할게요. 그리고 저희가 아이폰 13을 드리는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는데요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일단 이번 애플워치 7은 각진 디자인으로 나온다는 얘기가 아주 지배적이었는데요. 오히려 더 둥근 디자인으로 나왔습니다. 전체적으로 생각보다 큰 업그레이드가 없어서 조금은 빈약한 업그레이드? 이런 평가가 들리기도 하고 있습니다. 아이폰도 예전에 마이너한 업그레이드가 될 때는 S가 뒤에 붙었죠. 뭔가 이번 애플워치도 사실상 애플워치 6S 같은 느낌은 지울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실제로 화면 사이즈가 커진 부분과 배터리 충전 속도가 조금 빨라진 정도 이외에는 그렇게 큰 업그레이드가 없긴 하거든요. 물론 세부적으로 바뀐 부분이 있긴 하지만 확실히 이번 애플워치 7은 뭔가 큰 업그레이드, 엄청난 업그레이드가 있는 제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번에 애플워치 7은 케이스 사이즈가 달라졌는데요. 기존에는 40mm, 44mm 이렇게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41mm와 45mm로 조금 더 커진 사이즈로 출시를 했습니다. 제가 구매한 모델은 45mm 그린 컬러인데요. 실제로 보니까 45mm 사이즈가 너무 커 보이지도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. 전작에 비해 가장 달라진 점은 역시 화면인데요. 이전보다 베젤이 40%나 얇아지면서 화면이 20% 정도 커졌습니다. 45mm 사이즈의 화면을 보니까 뭔가 탁 트인 시원한 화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. 답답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. 보기도 훨씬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전체적인 디자인은 이전 애플워치와 크게 달라진 부분은 없습니다. 제가 좀 사용을 해봤는데 둥근 디자인이라고 하는데 글쎄요. 제가 볼 때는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. 뭐 확 달라졌다? 이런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아주 약간의 차이점이 있다면 케이스와 디스플레이 모서리가 조금 더 둥그레졌고요. 화면 모서리까지 애플워치 페이스가 감싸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옆에서 봐도 숫자들이 어느 정도 보이고요. 이전에는 모서리까지 숫자가 이렇게 표시가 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케이스가 이루고 있는 곡선과 화면이 좀 더 매끄럽게 이어지는 것 같아요. 특이한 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워치 페이스인데요. 이 페이스를 보면 확실히 화면 끝부분까지 숫자들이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. 이번에 베젤이 많이 줄어들면서 화면이 커졌는데요. 그런 부분을 잘 강조해주고 있는 페이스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라운을 돌리면 이 숫자들을 좀 더 크게 표시할 수가 있는데요. 약간은 물결치는 것 같습니다. 이거 좀 신기하죠? 아무튼 다른 워치 페이스에서는 이 화면이 꽉 차 있는 부분이 잘 표현되지는 않는데 이번에 새롭게 들어간 워치 페이스에서는 좀 더 두드러지게 보이는 것 같아요. 저는 이 워치 페이스가 이번에 추가된 페이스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
제가 구매한 케이스는 그린 컬러인데요. 막상 제품을 받기 전까지는 뭔가 너무 초록초록하지 않을까? 이렇게 걱정을 했었는데 딱 보니까 굉장히 진한 그린 컬러라서 저는 나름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. 색상 선택은 꽤 잘한 것 같습니다. 좀 뿌듯하네요. 스트랩 같은 경우는 이번에 처음으로 가죽 링크 밴드를 구매했는데요. 이렇게 같은 컬러로 매치하니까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밴드의 재질 자체도 굉장히 좋고 또 안쪽에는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어요. 확실히 애플워치 메인 홈페이지에 떠있는 이 그림대로 사니까 역시 후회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애플스토어 직원분한테 어떤 밴드가 가장 인기가 많아요? 이렇게 한번 여쭤봤는데요. 저처럼 이렇게 같은 색깔 가죽 링크를 구매해서 매치하신 분들이 가장 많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차고 있는 이 조합은 현재 재고가 없다고 합니다. 이번에 새로운 컬러들이 많이 나와서 선택하는데 좀 고민이 되실 것 같아요. 애플워치 알루미늄 케이스는 총 5가지 컬러로 출시를 했는데요. 제가 애플워치를 픽업하면서 다른 컬러들을 다 보고 왔는데 Starlight는 펄이 은은하게 들어간 아이보리 컬러라서 기존에 나왔던 실버와는 아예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제가 볼 때는 실버보다 훨씬 더 예뻤습니다. 그리고 Midnight는 이전에 스페이스 그레이보다는 훨씬 더 블랙에 가까운 컬러였는데 Midnight를 보고 하나 더 살까? 아니면 바꿀까? 굉장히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. 정말 진심으로 고민을 했었는데 카드값을 생각하니까 겨우 좀 참아지더라고요. 아무튼 모든 컬러들이 다 굉장히 예쁘고요. 이번에 전작보다는 훨씬 더 컬러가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시크한 느낌의 컬러를 찾으신다면 Midnight가 좋을 것 같고요. 은은하고 화사한 느낌의 컬러가 좋다면 Starlight로 가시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애플워치 7은 이전보다 화면 밝기가 밝아졌는데요. 손목을 올렸을 때가 아니라 손목을 내렸을 때의 밝기가 70% 정도 밝아졌어요. 애플워치 5 때부터 Always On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데요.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죠. 어쨌든 화면이 기존보다는 상당히 밝아져서 굳이 손목을 올리지 않아도 알림 같은 걸 훨씬 더 확인하기가 쉬워졌습니다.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도 새로운 화면 크기에 맞춰서 버튼을 좀 더 크게 만들고 조금 디자인이 바뀌었는데요. 확실히 좀 더 커지다 보니까 누르기가 더 쉬워졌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애플워치에 키보드가 들어갔는데요. 영어 같은 경우는 키보드를 지원해서 글자를 눌러서 타이핑을 하거나 드래그해서 타이핑을 할 수 있는데 한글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지원이 안 됩니다. 이건 좀 아쉬운 것 같아요. 제가 초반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 애플워치 7에 새로운 센서가 들어가 있거나 뭐 특별한 기능이 추가된 건 없어요. 이런 부분이 아쉽긴 한데 뭐 특별한 기능보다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전체적으로 좀 보완된 부분들이 있어요. 일단 지금까지 나온 애플워치 중에 가장 좋은 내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. 흠집에 강한 크리스털이 디스플레이를 덮고 있고 애플워치 최초로 IP6X의 방진 등급을 지원합니다. 원래도 물에서 사용하는 건 문제가 없었지만 이제는 모래가 많거나 먼지가 많은 곳에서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게 된 거라고 볼 수 있어요. 뭔가 이전보다는 상단에 있는 이 크리스털이 조금 더 두툼해진 것 같은데요. 그래서 그런지 화면이 조금 더 안쪽에 있는 느낌이 듭니다. 제가 애플워치 7을 몇 년 동안 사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부분은 바로 배터리였는데요. 아무래도 하루를 넘기기 좀 힘들다 보니까 이번에는 좀 사용시간을 늘려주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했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도 사용시간은 비슷합니다. 하지만 달라진 점이 있는데요. 바로 충전 속도예요. 이번에 이전보다는 33% 정도 충전 속도가 빨라졌습니다. 기본 구성품에 C타입 케이블을 넣어줬는데요. 이전에는 타입 A였죠. 확실히 타입 C가 전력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빠른 충전이 가능합니다. 그런데 이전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이 충전기로 충전을 한다거나 해도 충전 속도가 올라가거나 하진 않는다고 합니다. 이 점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수면 추적 기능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. 8분 정도 충전을 하면 8시간 수면 추적도 가능하다고 합니다. 뭐 저는 손목에 뭘 차고 자는 게 영 불편해서 아직 사용해보진 않았는데 나중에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오늘 이렇게 애플워치 7을 살펴봤는데요. 디자인에서 크게 달라진 건 없지만 더 커진 화면 사이즈나 새로운 컬러 이런 것들이 새로운 느낌의 애플워치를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. 저는 midnight가 아직도 좀 생각이 나는데 일단은 그린 컬러 잘 사용을 해보고요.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지금까지 인스펙팅룸 엄준이었습니다. 다음에 봐요.